안숙이라고 했지?
아, 아이, 낭수시요.
그래, 난숙아. 서아 좀 잘 부탁해. 게임은 절대 시키지 말고, 얘 땅콩 알레르기 있으니까 먹이지 말고, 유튜브를 본다 그러면 삼십 분만 딱 보여주고.
아, 네, 네. 근데 페이가...
우리 장숙이 일단 오만 원 받고 서아가 좋다고 하면 자주 부를게.
장수. 어, 네, 좋아요.
엄마, 올 때 유화정 벌집 토핑 꼭 해줘. 난숙이 언니, 우리 뭐하고 놀까?
일단 난 낭수시고 난 너랑 놀아주지 않아.
그냥 꿀 빨게?
너도 하고 싶은 거 맘대로 해. 비밀로 해줄게. 대신 나 가만히 냅둬라.
오, 오히려 좋은데? 어구라, 나랑 로블하자.
아, 친구도 왔어? 그러면 일당 두 배는 아, 깜짝이야!
우리 같이 놀아요, 구리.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나랑 놀면 내일도 또 같이 놀고 싶을걸요, 구리?
Flirting 오지네.
니들 귀찮게 하지 마.
소꿉놀이 딱 십 분만 하면 엄마한테 낭순 언니 매일 불러달라 그럴게.
자, 내가 엄마 역할 하면 되지?
야호, 소꿉놀이다. 낭순 언니는 내 엄마고 어구리는 내 아빠야.
응.
어, 둘이 인사해봐.
아, 안녕하세요, 아빠.
안녕하세요, 엄마.
아니, 서로 엄마 아빠라고 부른다고?
아니, 그치만 우린 진짜 부부가 아니라 이건...
아직은 서먹한 낭수 씨와 어구리 씨.
언니 철벽 치는 거 알겠는데 <laughs> 서 엄마 서 아빠라고 부르면 되잖아.
<laughs>
그리고 나 지금 매우 졸린 상태거든?
그래?
침대 만들어줘.
너가 잘 침대를 만들어달라는 거지?
그래! 나 목마른데 이거 마실 수 있나? 아, 못 마시네.
그거는 개주물이잖아.
아빠, 나 침대 만들어달라고.
여기서 자.
앉아줘.
웅, 웅.
아!
<laughs>
이거 아동학대 아니야?
서아야, 너 그냥 방바닥에서 자면 안 될까?
자고 싶은데 앉아진다고.
<laughs>
어?
어, 됐다.
갑자기 아빠가 안고 잔다.
근데 헤드락 상태인데?
반으로 접은 것 같은데.
겨드랑이 <laughs> 냄새가
<laughs> 아, 그럼 안고 자는 게 맞나 본데? 아, 여, 여기다가 내려놓는 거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아닌데?
전혀 안 자지는데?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자는 거야?
아침이야 벌써!
오, 다 잤다.
근데 밤도 젊어서 새보고 그러는 거지, 서아야.
아, 진짜 불량 오빠들!
<laughs> 어, 서아를 시키니까 돈을 벌었어.
오, 돈 벌었다. <laughs>
낭순 언니 돈 번다는 소리에.
한 번, 한 번 더 시키자.
드디어 생활비 버는 방법을 터득한 서원의 가족이다.
어, 왜 꼬, 꼬름애가 풍풍 나지? 어, 왜.
아니, 집에서 나가서 나 좀 먹을 것 좀 찾아달라고!
아.
아오.
어, 나왔다. 근데 텅텅 비었는데?
아니, 이 화살표 내비게이션 바를 따라가라고.
갑시다, 가요.
아니, 자꾸 어지럽게 그러지 말고.
어구리 씨는 늘 서아를 세심하게 챙긴다.
여긴가 봐.
저쪽으로 나가야 되나 봐.
오.
응.
천국으로 갔다.
<laughs>
아빠도 화살표가 나와?
어, 난 개집으로 나오는데?
아니, <laughs> 내 니즈에 맞춰야지.
강아지 좀 볼까?
우리 삼 인 가족은 허전하니까는.
<laughs> 맞아.
외동딸에게 밥보다는 친구를 만들어주고픈 엄마와 아빠.
배고픔?
화살표를 보라고 이 자식아!
<laughs>
어, 여긴 것 같아.
자, 어서 가보자.
히.
음.
안녕하세요. 요리사 아저씨.
안녕하세요.
여긴 피자 가게인가 봐.
와, 맛있겠다.
어, 야채 피자 있다.
그 엄마가!
부부싸움 하고 싶어?
<laughs>
저기요, 이봐요!
이거 주문 어떻게 하지?
이봐요!
여기 직접 만들어 와야 돼, 여기서.
아, 셀프야?
굶주림의 주방을 무단 침입해버린 서아네 가족.
짜잔.
이틀 동안 한 끼도 안 먹이고 뭐 하는 거야?
근데 아까부터 왜 서아한테서 꾸렁꾸렁한 기운이 나오는 것이지?
그러니까.
<laughs>
코로나?
자, 이거 먹어.
우리 안전거리가 필요해.
<laughs> 저 여기
자, 우리 여기 앉자.
가족의 건강을 챙기는 마음만은 세계 일 등이다.
혼자, 어, 아프면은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 건가?
아이, 그럼 뭐 신앙의 힘으로 낫게 하게?
<laughs>
가자.
이 화살표 보고 잘 가라.
출발!
카트라이더.
삐삐삐 삐삐삐.
이러면
엄마, 아빠 거기는 물이야.
<laughs> 여기가 빠른데 괜찮나?
아빠가 개구리라서 그래.
딸의 병이 악화될까봐 서두르는 서아빠.
쿠쿠루 빙빵.
선생님, 우리 애가 아파요. 어.
오케이.
어, 했다.
우와, 잠도 재워준다.
음.
어때? 좀 나아지는 것 같아?
응.
넌 무슨 애가 낳자마자 피자 파티에 가자 그러니? <laughs>
방금 먹었는데.
피자 파티 가요.
또 든든하게 먹어.
빠듯한 형편에도 파티를 여는 엠지한 서아네 가족.
엄마 아빠 근데 직업은 없어?
그러게, 우리는
이게 직업이야.
국보급 센터를 키우니까 나라에서 돈을 주는 거야.
나중에 비티에스 오빠들 같이 되라.
아, 나, 남자로 돼야 되는 거구나.
비티에스는 딸의 성별도 초월한다.
여기야, 여기 피자 파티.
어, 저기 먹다 남은 거 있다.
엄마 아빠는 뭐 채우라는 말 안 나와?
아, 우리는 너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가지고.
음, 감동이야.
그건 그냥 한 말이고 그냥 게임 시스템상 그런 거 없나 봐.
언니 티야?
틀린 정보는 올바르게 잡아주는 낭수씨.
말해야 내 있는 거야? 목마르고 씻어야 된대.
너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은 거야? 또 목말라?
어.
여기 한 번에
야!
갈증과 목욕을 동시에 해결하려는 알뜰한 어구리씨.
야, 일단 씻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엄마는 손가락 까딱 하나 안 하네.
<laughs> 내가 자상한 남편을 잘 골랐나 봐.
<laughs> 나 목만 채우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진짜 이거 마실 수 있나? 아, 펜만 사용할 수 있나?
서아의 마실 물을 깐깐하게 고르는 낭수씨.
진짜로 진심으로 목일라 그랬는 거야?
아까 피자 가게에도 물이 있긴 하던데.
아, 피자 가게 멈추린 거야?
거, 거길 또 가?
가가 피자 가게로.
늘 아는 맛에 신이 난 모녀다.
좋아, 물부터 마실까?
아빠 근데 오늘은 아예 구리자를 한 글자도 안 붙였네?
어.
<laughs> 아무도 몰라.
근데 진짜 주인이 보면 우리 진짜 와서 물만 마시고 문제 가족으로 보겠다.
쟤네 뭐야.
우리 피자를 싸갈까? 어때?
아, 그래야겠다. 좀 여길 털자.
주방을 털 때만큼은 손발이 척척 맞는 서한의 가족. 서한은 야무지게 가족의 추억을 가방에 보관한다.
우리 슈퍼마켓 갈까? 한밤중 슈퍼마켓 못 참지 않아?
그치?
한번 가보자.
와.
쿠쿠루 빙빵. 와, 엄청 좋다. 별 천지야.
우와!
아, 손님, 그 피자.
저기 훔친 거 아니고 <laughs> 집에서 가져온 거예요.
아, 아유, 아유, 즐거운 거야, 즐거운 거. 아, 예, 즐거운 거야, 즐거운 거.
조용해, 조용해.
손님, 외부 음식은 가져오실 수 없습니다.
아유, 먹, 먹을게요. 그냥 먹으면 되니까.
여기서 취식은 안 됩니다.
아유. <laughs> 아유, 다 먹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뭐야, 도넛도 있네. 일단은 우리 가방에 넣자.
가방에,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는 것 같긴 해.
가방에는 어떻게 넣는 거야?
사과. X 누르면은 가방에 들어가.
아니, 아빠 근데 엄마 언제 봤다고 반말이야?
몇, 너 몇 살이야?
부부간의 서열 정리를 하는 낭숟.
나?
싸운다.
일단 두 자리야.
<laughs> 나는 애기들한테 열세 살 같아 보인다는 소리 많이 들어.
<laughs> 자기 할머니 하는 거 봐.
<laughs>
이 정도 챙겼으면 한 달은 먹겠는데?
든든해진 식량에 뿌듯한 어구리 씨는 너스레를 떤다.
어? 나 머리 잘라야 된대.
아, 정말?
아저씨 잘 먹었어요.
많이 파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도넛 하나만 챙길게요.
<laughs> 어, 무료 도넛이다.
가방이 꽉 찼어.
<laughs>
<laughs> 엄마 손 동작이 너무 빨라.
손은 눈보다 빠르다.
아니, 아줌마가 무슨 스타일로 자르냐고 계속 묻는데 갑자기.
아, 그, 아, 아, 네. 그, 시원하게 밀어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서아빠, 서아빠, 여기 서 있어봐. 여기, 여기 서 있어봐.
무슨 꿍꿍이인지 즐거운 낭숟.
이러, 이러면 안 보여.
응.
너네 엄마 아빠 저기서 뭐 하는 거니?
아, 두 분이 사이가 워낙 좋아서.
하하하, 호호호호호.
어머니가 근데 손이 너무 빠르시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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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엄마 들켜서 또 껴.
뛰어.
쿠쿠루 빙빵.
와, 여기 가면 캠핑장인 거야?
음, 아늑하다.
아, 서아빠는 무서운 얘기 안 한 거 있어?
장작 불이 하나 더 생겼다.
이거 너무, 아, 아, 내가 뭔가.
아, 안 먹어! 비밀의 칼날 같아, 저거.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육아의 천재들인 것 같아.
어, 킹받아!
또 실제 육아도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지?
자신의 재능을 깨달은 현모양처 낭숟.
정신 차려. 이렇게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도 나 아직도 네 개가 부족하대.
뭐 네 개가 부족하다고? 아니 이거 가족놀이 십 분만 한다며 도대체 너의 욕구는 언제 채워지는 거야?
내 욕구 영원히 채워지지 않아. 우리는 평생 가족이야.
아, 그런 건.
자, 들어가.
이제야 제법 가족 같은 서한애다. 서아야, 건강하게 잘 지내렴.